자, 동료의 심사를 받는 논문. 걔가 좀 더 정확하겠죠. 그러니까 과학자가 논문을 썼어. 근데 동료가 살펴본 거야. 오케이? 어. 자, peer가 동료, 동료에 의해서 검토되어진 출판. 결국 얘가 논문이 되겠죠. 말은 뜻은 출판이지만, 이해되지? 논문 출판이 되겠지. 학자들 있는 팔 길이에 있는 근처 어느 정도의 거리를 두고 있는, 알겠죠? 서로 서로. 그러니까 이게 팔 길이라는 게 중요한 말은 아니야. 그러니까 주변이야. 주변 동료 학자가 뭐 한다? evaluate 평가합니다. 새로운 실험, 보고서, 이론 또는 주장을 평가합니다. 됐죠? 그러니까 동료 학자라고 생각하시면 돼. 됐어? 오케이. 이런 동료 학자가 이다. expert, 전문가임에 틀림없다. 팔거리 정도니까 가까운 거잖아, 어떻게 보면. 그 과학자가 연구한 것들, 학자가 연구한 것들 어느 정도 알 수 있는 사람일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전문가라고 하는 거죠. 영역에서. 그들이 평가하는 이런 영역에서. 그치? 자, 그 방법이입니다. 그 방법은 평가하는 걸 얘기하는 거지. 맞아? far니까 거리가 멉니다. 뭐랑? proof가 뭐지? 요거? 증거잖아. 그러니까 앞에 fool이 붙었어. 바보 증거 좀 이상하잖아. 그지?
예.
다시 말하면 뭐 거짓 이것과는 거리가 멉니다. 거짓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? 오케이. 그러니까 신빙성이 있을 수 있다는 소리야. 거짓과는 거리가 멀다. 자, 그리고 이런 동료에 의해서 평가되어진 이런 발견이 있는데 때때로 뭐가 될 수 있다? overturned래. 무슨 소리야? 뒤집힐 수 있다 이겁니다. 알겠죠? 그죠? 옆에 동료가 살펴보니까 야, 이거 좀 맞지 않는 것 같아. 이해됐어? 왜냐하면 얘네들도 뭐니까 전문가니까. 맞아? 자, 그리고 그런 논문이 retracted, 철회? 철회될 수 있습니다. 됐어? 오케이. 자, 이런 동료의 리뷰가 아니다. 유일한 시스템은 아니다. Rely 의존할 유일한 건 아닙니다. 내 논문이 맞나 안 맞나를 동료가 평가해서 하는 건 유일한 건 아닐 수 있잖아. 까먹은 것도 있을 수 있잖아. 하지만 이 동료의 평가가 제공합니다. 왜냐면 그 동료가 전문가라 그랬으니까. 맞아? 뭘 좋은 기반을 제공합니다. 돕는 우리가 뭐 하도록 draw 그리도록 결론을 잘 내도록 이 소리야. 됐어? 자, 그리고 democracy 민주주의처럼 it은 동료의 의견이죠. 이런 동료의 의견이 최고의 시스템이 됩니다. 우리가 가질 수 있는. 맞아? 동료로부터 의견을 듣는 거잖아. 맞냐? 독재에서는 그게 없잖아요. 누구 의견을 못 알아듣습니까? 이해됐지? 오케이.
만약 뭔가가 나타나 네이처지라든가 이런 유명한 어떤 과학 저널에 나타난다면 예를 들어 네가 be sure 확신할 수 있다. 여기 대시 생략된 건데 이런 거 문자 안 나오죠. 그거 다시 말하면 그 무언가, 다시 말하면 논문이 될 텐데 그 논문이 go through는 겪다란 뜻이야. 뭘 겪었느냐? rigorous는 엄격한, 엄격한 동료의 평가를 갖다가 겪었을 것입니다. 이해됐지? 그냥 나오지 않아요. 오케이. 동료들이 다 살펴보고 정확하게 나온다는 거죠. 자, 결정할 때처럼. 자, trust 믿을 것, 믿을 수 있는지 없는지. 뭘 믿는다는 거 믿을 수 있냐 없냐야. 타블로이드라든가 또는 진지한 뉴스, 뭐라 그래야 돼? 뉴스 기관, 다시 말하면 소식을 전달하는 어떤 기관. 이해되겠지, 그지? 타블로이드는 그냥 출판물이라고 생각하면 돼. 오케이? 이런 것을 믿을 수 있는지 없는지 이거를 결정할 때처럼 확률이입니다. odds는 확률이야. 더 좋다. 어떤 확률이 더 좋다. that은 앞에 있는 odds를 꾸며주는 거고. 자, 논문 출판되어진 뭐에 의해서? 동료의 검토에 의해서 된 저널에서 출판되어지는 이런 논문이 정확할 확률이 더 높습니다를 better로 표현한 거라고. 알겠죠? 그죠? 문법은 안 나오니까 뭐 단어들 중심으로 잘 봐주세요. 오케이.